여기는 다시 뉴욕입니다. 저는 오늘 켄터키에서 돌아왔고, 근데 오늘 또 저녁 초대를 받아서 믹스 대표님이 맛있는 이탈리안 식당을 데려가 주신다 해서 사실 아직 가게 정보를 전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먹는 거 찍는 거 좋아하니까 가기 전에 인트로를 찍고 있습니다. 가보시죠.
이탈리안 먹으러 왔습니다.
포르탈레. 우, 엄청 사람이 많네.
만석인가?
여기 데려온 이유가 있네. 인테리어가 엄청 좋네. 우리의 자리로 갑니다. 예약을 해놔가지고 딱 8명 자리 세팅되어 있네. 여기
참치도 나왔어, 참치.
레스토랑을 요약을 하면은 포탈레라는 곳인데, 이 포탈레인 이유가 여기 오너 셰프님이 알프레도 포탈레래요. 그래서 이름을 딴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원래
미국에서 먹었던 것 중에 베스트인 것 같은데?
이탈리아 분인데 미국 이민자 출신이라 가지고 그분이 이제 만든 거고, 엄청 세계적으로 유명한 셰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American Italian, 그러니까 미국식 이탈리안 음식 하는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와. Best in my best so far in New York. Yeah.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와.
맛있대, 맛있대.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 나 깜짝 놀랄 거야. 진짜 맛있어.
와. 야, 우리 솔직히 저번에 갔던 레스토랑에서 이거 똑같은 거 먹었잖아.
맛있어.
좀 차이가 나지 않냐?
어.
미트볼 먹었잖아, 우리.
너무 차이가 나.
와, 진짜 맛있는데?
여기 평점이 4.8점이더라고요. 이유가 있어. 무조건, 무조건 이유가 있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셰프래. 와, 셰프님이 여기 오너 셰프님이 인사 오셨어. 와, 클래스 뭐야?
기본적으로 그냥 여기 잘 나가는 사람 다 잘 아는 거야. 친구야 다.
클래스 뭐야? 와, 이분이 아까 제가 말했다는 알프레도 포탈로. 아, 포탈레. 알프레도 포탈레.
알프레도 포탈레.
드시겠어요?
아, 네. 아, 여기 진짜 실력 있다. 와, 미쳤다. 그러니까 우리가 켄터키 있다 뉴욕 오니까 약간 레벨가 달라지는 느낌이 확 나네.
지금 난리 났어요, 다 맛있다고.
진짜 맛있어. 뭐야 이거?
아, 실력이 느껴지네.
와. 살짝 안성탕면 볶음면이야.
음.
아, 말하자면.
This is top class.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야, 이탈리아에서 먹었던 파스타보다 훨씬 맛있는데?
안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 음식이 짠 게 아니라니까.
음.
짠 게 아니야. 못하는 데가 짠 거야, 그냥 못하는 데가. 뭐 완벽하잖아, 밸런스가 안 짜고. 무슨 소고기 스테이크 같아, 생긴 게.
와, 생선 진짜.
너무 힘들게 보여.
왜요?
네.
와.
어.
야, 이거 한번 바꿔 먹어볼래?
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Because this brown are so good.
진짜 맛있어.
Wow. I mean,
아, 미쳤다니까.
The irony is that the controlling shareholders Gotham Bar and Grill.
와.
어, thank you.
끝장난다. 끝장난다, 끝장나.
You're only
어제랑 차원이 틀리네.
참 잘해가요, 이거. 형, 이거 먹어봤어요?
너 돼지지, 돼지.
네.
진짜 맛있다, 돼지가.
아, 저한테 말씀하시는 줄 알고.
<laughs> 노리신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요.
와.
아, 근데 익숙해가지고 별로 타격감이 없어. <laughs>
아, 솔직히 생선은 그렇게 부드럽진 않은 것 같은데 너 속 돼지가 진짜 맛있어.
와, 이거는 진짜 제가 먹어본 돼지 스테이크 중에 제일 맛있어요.
근데 요리를 너무 잘하는데, 여기?
그냥 잘해, 원래.
이하가 이거 아까
소스.
아, 오케이.
차이 나다니까.
그냥 요리를 졸라 잘하네.
어. 여기는 필수 코스 등등이다. 필수 코스.
나도야. 뉴욕 오면 무조건이야.
필수 코스야. 뉴욕 오면 무조건이야, 여기는.
After you,
네. 이게 명작이네.
아니, 어이가 없다니까, 이거.
This is her first time at this restaurant.
젤라또 별로야. 아, 진짜 별로야. 너 이탈리아 젤라또 먹어봤잖아.
먹어봤어.
어, 젤라또 별로야.
이거 뜨끈뜨끈해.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젤라또 완전 평범하고 이게 별로인 이유가 있어.
어.
그 있잖아, 약간 소르벳이라고 그러잖아, 우리가. 약간 소르벳하고 젤라또 중간에 있는 느낌이야.
별로야.
식감이. 젤라또면 뭔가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쫀득쫀득한 느낌이 없고.
야, 우리나라 투게더가 나.
근데
투게더가 나, 진짜. 막말로. 아니, 맞잖아.
와, 이거 약간 와야. 이거 맛이 와야 지금.
어, 음.
근데 이건 진짜 미쳤어요.
If I may add more detail to it,
와.
Koreans tend to like budget or fancy.
와.
So if it's like a casual fine dining, doesn't seem to do well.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제가 태어나서 먹은 치즈케이크 중에 제일 맛있어요.
So if you're gonna be just like casual
와. 이거 뭐야?
튀김 빵 같은 거예요.
이거 찹쌀 도넛인데?
This is called bomboloni. It's like a small Italian donut.
이거 뭐야?
Sounds good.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찹쌀 도넛 느낌. 설탕 묻혀져 있는. 정확하게.